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TRUMP 정부는 전임 조 바이든 행정부 당시 불법 입국 급증 대응책에서 나왔던 임시 합법 체류자들을 이번에 모두 추방할 방침이라는 뉴욕타임즈의 보도입니다. 추방 대상은 약 백사십만 명에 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비행기를 이용한 불법 이민자 추방도 시작됐다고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TRUMP 대통령은 전 세계에 만약 당신이 미국에 불법적으로 들어오면 심각한 결과를 마주한다는 강력하고 분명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다수의 행정명령을 발동해 난민 수용을 중단하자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미군을 도운 아프간인들이 배신감을 토로하고 있다는 비비씨 방송 보도입니다. 미국을 지구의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선언했던 도널드 TRUMP 미국 대통령이 그 실현을 위한 첫 발을 뗐습니다. TRUMP 대통령은 가상화폐 실무그룹을 신설한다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은 팍스뉴스 인터뷰에서 김정은과 다시 연락해 보겠느냐는 질문에 주저하지 않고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대통령 취임 이후 북미 정상외교 재개 의사를 드러내기는 처음입니다. 연방법원이 TRUMP 대통령의 출생 시민권 제한 행정명령이 위헌이라고 판결했습니다. TRUMP 행정부 법무부 대변인은 국민들은 이 행정명령이 집행되길 간절히 바란다며 우리는 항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규제 당국에 TRUMP 대통령 부부의 밈코인에 대한 조사를 촉구했다고 씨엔비씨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TRUMP 대통령 부부의 밈코인이 직위를 이용한 축제, 가상재산과 관련한 사기, 이해 충돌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존 에프 케네디 전 대통령 암살을 둘러싼 음모론을 믿어왔던 도널드 TRUMP 대통령이 관련된 모든 정부 기밀을 해제하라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케이메디컬 투어스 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케이메디컬 투어스 닷컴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이일삼 칠백 삼삼육육 번입니다. LA, 오씨 등 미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네이선 호크먼 신임 LA 카운티 검사장이 지역 법 집행기관들이 고의적인 불체자 색출에 나서지 않는다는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연방당국 요원들의 영장 집행을 막을 방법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끌어내리기 위한 리콜, 즉 주민 소환 운동이 또다시 추진되고 있습니다. 취임 이후 여덟 번째 리콜 위기에 처한 뉴섬 주지사의 리콜 운동은 높은 생활비와 세금 등이 그 이유입니다. 산불 피해가 계속되고 있는 LA 지역에 TRUMP 대통령이 또다시 연방 차원의 지원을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여전히 고수하고 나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편 TRUMP 대통령은 오늘 LA 산불 피해 지역을 방문합니다.
이번 주말 남가주에 비가 내릴 것이라고 예보됐습니다. 산불 지역 LA 카운티에 내리는 비는 토요일부터 시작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사흘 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여 산불 진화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쇼핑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이일삼 오삼육 구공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주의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이스라엘 역사 수업이 진행되는 도중 친팔레스타인 시위대가 난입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시위대들로 수업은 중단됐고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화씨 이십 도, 섭씨 영하 십 도를 밑도는 추위에 뉴욕 허드슨강도 얼어붙었습니다. 국립기상청에 따르면 이번 주 미국 전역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영하의 기온에 머물며 한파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미국의 자연재해로 지난해 경제 손실은 이천백칠십팔억 달러에 달하면서 세계 피해의 오십구 퍼센트를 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천백칠십오억 달러보다 팔십오 점 삼 퍼센트가 급증한 것으로 이천십칠 년 이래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연방 항소심에서도 불법 체류 청년 추방유예 다카 프로그램은 불법이라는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다만 기존 다카 수혜자의 갱신 신청은 현행대로 유지됩니다. 미국 항공기 제조업인 보잉이 항공기 사고와 파업 등의 여파로 지난해 사 분기 약 사십억 달러의 손실을 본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이 중 십일억 달러는 파업에 따른 작업 중단으로 발생한 손실로 추정됐습니다. 뉴욕 한인회가 온라인 한국어 강좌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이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삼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십 주간 진행되며 수강료는 백칠십오 달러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인플루언서 킴 카다시안이 영부인 멜라니아 TRUMP 여사의 사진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렸다가 순식간에 팔로워 십오만 명을 잃었다는 뉴욕 포스트지의 보도입니다. 미국의 전기차 업체 리비안이 올해 핸즈프리 운전 보조 시스템을 내놓을 계획이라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스케린지 씨이오는 운전자가 운전대에서 손을 떼고 도로에서 눈을 떼는 첨단 보조 시스템이 운전자에게 엄청난 가치를 더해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수사당국의 추적을 피하기 위한 트랜스젠더가 된 멕시코 마약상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에밀리아 페레스가 올해 아카데미상 십삼 개 부문 최다 후보에 올랐습니다. 플로리다주 등 미 전역에 겨울 폭풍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일부 지역은 백 년 만에 걸프만에서 가장 큰 눈보라와 얼음 폭풍이 강타하면서 주민들을 꽁꽁 얼어붙게 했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 at uskn news dot com이나 전화 이일삼 구팔육 이육이사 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